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 그 공장공무 현장 일주일 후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먼저 이분께서는 그 저희 채팅방에서 이 본인이 몸소 겪은 그 일주일 후기를 올려드리셨고요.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조금 늦었지만 공장 설비 보전 현장 일주일 후기. 본인은 노가다 공무로 일하다가 이렇게 살면 언젠가 과로사 할 것 같아 이직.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만족함. 그 노가다에서 뭐 공장 공무 가시면 굉장히 만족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그 뭐 공사가 힘들지 않습니까? 육체적으로 상당히 힘듭니다. 근데 공장 공무는 그것에 비하면 뭐 업무 강도나 그런 육체적인 힘듦은 좀 덜하죠. 그게 확실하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노가다 했을 때보다 좋음. 첫 번째, 기능적 기술적으로 배울 점이 많음. 기사 공부했을 때 인버터, 사이리스터, 피엘씨 서보 제어 등을 만들, 만질 수 있어서 배워놓으면 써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듦. 두 번째, 회사에서 퇴근하세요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서 좋음. 노가다 했을 때는 일이 너무 많아서 늦게 집 가는 경우가 많았음. 퇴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음. 일찍. 회사 내 교육을 잘 시켜주는 편이라 괜찮은 것 같음. 단점은 고장이 잘 발생함. 쉬는 시간이 없음. 익숙해지면 교대 근무로 혼자서 일을 하게 되는데 좀 힘들 것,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듦. 현재 계약직이고 추후에 정규직 되는 시스템이라 긴장을 안 할 수 없음. 지금 있는 회사는 기사든 기능사든 일단 뽑고 우리가 쓸 인재는 우리가 키운다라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전기대에 잘 몰라도 됨. 하지만 그만큼의 노력은 해야 함. 퇴근하고 공부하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듦. 그래서 공부할 수밖에 없음. 그냥 공부를 안 하면 이분 말씀대로 그 실무에 대해서 이게 아는 게 없으면 별로 안 보이지 않습니까? 아는 만큼 보인다고. 그래서 따로 실무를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. 취준생분들은 회사에서 잘 몰라도 그냥 우리가 키워서 우리가 쓰자는 마인드로, 이러한 마인드를 가진 회사도 있다는 것 같습니다. 다들 힘내십시오. 아, 뭐 이렇게 본인이 겪은 이런 경험을 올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예, 이런 점은 지금 뭐 공장 공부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경험이기 때문에 올려주시면 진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분 스펙은 전기기사, 소방기사, 전자산업기사, 전기기능사, 그 외에 외선 자격증. 취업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된 것은 전기와 소방. 보십시오. 이 전기와 소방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어요. 그러니까 공고를 올려도 전기하고 소방을 우대한다. 전기안전관리자 직무를 해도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거니까요. 현장 공무 연봉은 나쁘지 않은데 포괄임금제 퇴근을 뭐같이 했던 거야. 출근하면 다음날 퇴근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. 그리고 노가다 업체 연봉 인상률은 좀 그렇죠 그렇다. 와, 이번에는 공사에서 공장 공무, 공장으로 이직한 분의 그 경험 후기를 한번 읽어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